도시, 태국어. 뭉, 파사타이. 런던, 런던. 이스탄불, 이스탄부운. 모스크바, 모스코. 베를린, 베린, 를 마드리드, 마드리드, 키이우, 키에프, 로마, 로마, 바쿠, 바쿠, 부쿠레 슈티, 부카레스 파리, 파리, 빈, 위나, 바르샤바, 워서, 함부르크 함부 부다페스트 부다베스 베오그라드 벨크레 바르셀로나 바셀로나 위넨 밀라노, 밀란, 소피아, 소피아, 프라하, 프라 트빌리시, 타빌리시, 예레반, 예레완, 켈른, 콜론, 아테네, 에덴, 사라예보, 사라예보, 브라티슬라바, 브라티슬라바. 코펜하겐, 코펜겐 키시노우, 시나우 헬싱키, 헬싱키, 뉴블리아나, 루블리아나, 리스본. 리스본. 오슬로. 오슬로. 포드고리차. 포드리타 프리슈티나. 프리시나. 레이캬비크. 레이캬비크. 리가, 리가, 스코페, 스코피아, 스톡홀름, 스톡홈, 탈린, 탈린, 티라나. ติรานาพิลยูสวินิอัตจากเรีบูสักเรตอัมสเตอร์ดัมอัมสเตอร์ดัม,ม,รดมบริเซลบบส์นครบ็อกซ์เซล 페르 반 앙카라 앙카라 메카 마카 바그다드 백대 카이로 테로 다마스쿠스, 다마스카스, 테헤란, 테헤란, 이슬라마바드, 이슬라마바, 뉴델리, 뉴델리, 타카. ทาการ a จาการ์ตาจาการตาปังโกกรุงเทพมหานครฮานอยฮานอยซางไฮซีเซียงไฮ 서울 특별시 소 도쿄도 도쿄 마닐라 마닐라 시드니 시드니 뉴욕 나코뉴욕, 멕시코시티, 멕시코시티, 리우데자네이루, 리오데자네이루, 부에노스아이레스, 보노스아이레스, 예루살렘.